추석 앞두고 꼭 알아야 할 온누리 상품권 완전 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이번 추석 장보기 좀 더 똑똑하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은 온누리 상품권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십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부터 실제 사용 후기까지 모든 걸 담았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의 탄생 배경. 온누리 상품권은 이천구 년에 처음 시작됐어요. 당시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 때문에 우리 동네 전통시장들이 어려워지고 있었거든요. 정부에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면서 만든 게 바로 온누리 상품권입니다. 온 누리가 함께 사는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지금까지 십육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분들과 시민들이 혜택을 받았어요. 누적 발행액만 해도 수조 원에 달한답니다. 온누리 상품권 완벽 이해하기. 온누리 상품권이란 정부에서 발행하는 상품권으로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가장 큰 매력, 십 퍼센트 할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오십만 원어치를 사십오만 원에 살 수 있어요. 오만 원을 그냥 절약하는 거죠. 누가 살 수 있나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나이 제한 없음, 소득 제한 없음. 단 일 인당 월 오십만 원까지만. 구매 방법 상세 가이드. 일. 은행 방문 구매. 주요 취급은행, 농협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신협, 새마을금고. 은행 가실 때 준비물, 신분증, 구매할 현금 또는 계좌, 마스크. 은행 창구에서 온누리 상품권 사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려요. 이. 모바일 구매. 제로페이 앱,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신용카드나 계좌 연결. 온누리 상품권 메뉴에서 구매. 농협 올원뱅크. 농협 고객이라면 더 편리. 인터넷 뱅킹으로도 가능. 자녀분들이 부모님 대신 사서 종이 상품권으로 교환해 드리면 됩니다. 전국 주요 전통시장 활용법. 서울지역 동대문시장 의류 잡화, 남대문시장 선물용품 먹거리, 광장시장 전통음식 한복, 망원시장 신선식품 반찬, 부산지역 자갈치시장 신선한 수산물, 국제시장 다양한 먹거리, 부평깡통시장 의류 잡화, 대구지역 서문시장 전국 최대 전통시장, 동성로 먹자골목. 각 지역마다 특색 있는 시장들이 있어요. 온누리 상품권 하나로 전국 어디서든 쇼핑을 즐길 수 있답니다. 추석 장보기 완벽 가이드. 차례상 필수 아이템들. 일. 과일류. 제철 과일이 최고. 사과, 홍로, 추광 품종이 달콤해요. 배, 신고배가 아삭하고 맛있어요. 감, 단감이 차례상에 적합. 대추 크고 달콤한 것으로. 밤알이 굵고 단단한 것. 이. 전재료. 쇠고기 불고기용이나 국거리용. 생선 조기, 갈치, 명태 등. 두부 연두부보다 단단한 것. 새우 중화 크기가 적당. 각종 채소 호박, 양파, 당근 등. 삼. 나물류. 시금치나물, 콩나물, 도라지나물, 고사리나물, 버섯류. 사. 기타 필수품. 쌀 햅쌀이 좋아요. 술 정종이나 청주, 고춧가루, 참기름 등 양념류. 이 모든 것들을 전통시장에서 사면 신선하고 저렴할 뿐만 아니라 온누리 상품권으로 십 퍼센트 더 절약할 수 있어요. 실제 사용 후기들. 김할머니. 매년 추석 전엔 꼭 망원시장에 가요. 올해는 온누리 상품권을 미리 사뒀거든요. 이십만 원어치를 십팔만 원에 사서 그 돈으로 손주들 과자도 더 사고 사과 한 상자도 더 샀어요. 시장 사장님들도 할머니 고마워요 하시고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박할아버지. 자갈치 시장에서 생선 사는데 온누리 상품권 쓰니까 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같은 돈으로 더 좋은 생선을 살 수 있어서 며느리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버지, 어떻게 이런 좋은 생선을? 하면서요. 속으로는 온누리 상품권 덕분이라고 생각했죠. 최할머니. 처음엔 상품권이 뭔지 몰랐는데 아들이 사다 줬어요. 서문시장에서 써보니 정말 편하고 돈도 절약되고 좋더라고요. 이제는 제가 직접 은행 가서 사요. 지역별 특산물 구매 가이드. 강원도 지역. 감자, 옥수수, 더덕, 도라지, 송이버섯 가을철. 전라도 지역. 고추, 마늘, 젓갈류, 한정식 재료들. 경상도 지역. 사과, 포도, 멸치, 다시마, 한약재. 충청도 지역. 배, 포도, 인삼, 장류. 각 지역을 여행 가실 때도 온누리 상품권 하나면 그 지역 특산물을 십 퍼센트 할인으로 살 수 있어요. 시니어분들을 위한 구매 꿀팁. 일. 종이 상품권 vs 모바일 상품권. 종이 상품권. 현금처럼 편하게 사용. 분실 위험 있으니 조심. 은행에서 바로 받을 수 있음. 모바일 상품권. 스마트폰 앱으로 사용. 분실 위험 적음. 사용법이 복잡할 수 있음. 이. 자녀분들과 함께하는 방법. 자녀분들께서는 부모님 대신 모바일로 구매. 종이 상품권으로 교환해서 전달. 사용법을 미리 알려드리기. 이렇게 하면 시니어분들도 편하게 온누리 상품권을 쓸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시니어 혜택과의 연계. 현재 받고 계시는 다른 혜택들과도 온누리 상품권을 함께 활용하면 더 좋아요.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 매달 받는 기초연금 중 일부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바꿔서 쓰면 십 퍼센트 더 절약할 수 있어요. 노인 일자리 참여하시는 분들, 활동비로 받은 돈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사서 쓰면 생활비를 더 아낄 수 있죠. 문화누리카드와 함께. 문화누리카드는 문화생활에, 온누리 상품권은 생필품 구매에 역할을 나누어서 쓰면 완벽해요. 지금이 바로 구매 적기. 왜 지금 사야 할까요? 일. 추석 장보기 타이밍. 추석 이 주 전이 가장 적절. 미리 준비하면 여유롭게 쇼핑. 좋은 재료들을 먼저 고를 수 있음. 이. 할인 혜택 조기 마감 가능. 십 퍼센트 할인 예산이 한정적. 인기가 많아서 빨리 소진됨. 특히 명절 전엔 더 빨리 마감. 삼. 계획적인 소비. 미리 사두면 충동구매 방지. 예산 범위 내에서 알뜰 쇼핑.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장보기. 추가 활용 아이디어. 일. 가족 선물로 활용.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온누리 상품권을 선물하는 것도 좋아요. 부모님, 이걸로 맛있는 거 드세요. 이. 친구들과 공동구매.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들과 함께 사면 더 재미있고 든든해요. 삼. 계절별 활용. 봄 나물, 새싹 채소. 여름 과일, 냉면 재료. 가을 추석 재료, 김장거리. 겨울 귤, 굴비 등.
온누리 상품권의 경제적 효과. 개인 경제. 월 오십만 원 한도로 사면 연간 육십만 원 절약 효과. 이 돈이면 여행도 갈 수 있고 손주들 용돈도 더 줄 수 있어요. 지역 경제. 우리가 쓴 온누리 상품권이 동네 상인분들에게는 매출이 됩니다. 상인분들이 잘 되면 동네 전체가 활기를 찾아요. 정말 일석이조, 아니 일석삼조인 셈이죠. 더 자세한 정보 얻는 법. 공식 정보. 온누리 상품권 홈페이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각 지자체 홈페이지. 현장 정보. 가까운 은행 창구 문의. 동네 전통시장 상인회. 지역 행정복지센터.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마무리 현명한 추석 준비. 올해 추석은 특별하게 준비해 보세요. 온누리 상품권으로 십 퍼센트 할인받고 신선한 재료로 차례상 차리고 동네 상권도 살리고 가족들과 풍성한 추석 보내세요. 무엇보다 건강하고 안전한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올 추석엔 온누리 상품권 덕분에 이렇게 좋은 걸 샀네? 라는 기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길 바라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온누리 상품권 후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생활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